<laughs> 재담 실력이 으뜸이구나. <laughs> 차사를 이렇게 웃겨도 되는 거야? <laughs> 이승에서의 삶도 꽤나 재미있군 그래. <laughs> 아이고, 웃다가 내가 저승 가겠구나. <laughs> 오호 통제라, 오호 통제라. 떠도는 원귀의 슬픔이 느껴진다. 오늘은 슬픈 달이 뜰 것 같구나. 마음 한구석이 시리고 애달구나. 네가 내 눈시울을 붉게 만드는구나. 일일지구 부지외호라. 저승 구경이 하고 싶은 게냐? <laughs> 이 몸을 환하게 하다니 겁을 상실했구나. 병자년 방죽을 부리는구나. <laughs> 명부에 이름이 없는 걸 다행으로 알게나. <laughs> 명주를 재촉하는구나. 저승에서도 한인물 하겠는데. 오, 참으로 대단하구나. 꽤나 좋은 재주를 부리지 않느냐. 허허, 이거 참 놀랍도다. 놀라워. <laughs> 정말 굉장하구나. 어디 더 해보거라. 호허, 정말 주옥 같도다. 인과 연이 만났구나.
인과 연이 만났구려. 반갑소. 나이는 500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그대들의 춘추는 어떻게 되는가? 오랜만에 꽤 마음이 동하는 상대로구나. 나와 함께 나들이에 동행해 주겠나? 안심해. 지금 데려가려는 건 아니야. 네. <coughs> 사레 들리겠네. 비지땀 흘렸네. 조금 놀랐구만. <clears throat> 아이고만이, 깜짝이야. 떼끼. 자살을 놀래키면 못 써. 어떻게 노잣돈이라도 얹어줄까나? 일각이 급한데 뭐 하는 게냐? 허허, 벌써 끝이란 말이냐? 저런, 벌써 지쳤단 말이냐? 자꾸 늦으면 내가 데리러 간다. 아직 일러. 시간은 많아. <laughs> 이 몸이 마의 기운으로 응원해주지. 그대들의 실력 보여주겠어? 기적이 필요하면 내가 보태어주지. 힘이 부족하다면 이 내가 함께해줄까?